예로부터 산 좋고 물 좋아 몸에 좋은 것들이 널려 있다는 장흥. 여기에 사람들의 노력이 더해져 건강한 먹거리들로 가득하다는데요. 사람 입에 들어오는 것이니만큼 무엇보다 튼튼하고 건강하게 길러야한다는 일념 하나로 소들을 키워내는 이곳, 장흥의 한 축사를 찾았습니다.
우리 소들은 음, 풀만 먹어요. 전생에. 전생에는 뭐냐면 어미 뱃속서부터 태어나서 나가는 날까지 음, 처음부터 끝까지 풀만 먹어요. 여기에는 단백질, 칼슘 그런 영양분이 아주 풍부한 그런 거고, 이걸 먹음으로 해서 이제 근육이 커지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저, 저쪽에 먹고 있는 라이그라스, 저건 탄수화물을 공급하는 어, 영양분이 많은 거예요. 소들이 풀만 가지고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게 이제 키우는 방법이에요.
소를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 두 가지 풀을 섞여 먹이며 정성으로 키우는 사장님. 보다 건강하게 소들을 길러내기 위해선 이만한 수고로움은 당연히 감수해야 한답니다.
이거는 자동이 안 되는 부분이라 일일이 사람이 하루에 세 번씩 이게 소 밥을 줘야 되는 거고, 우리 지역 같은 경우도 뭐 주유소 하시는 분도 소 백이십 마리 키우고 전파상 하시는 분도 소 팔십 마리 키우거든요. 그게 가능해. 배합사료는 자동으로 하고 저녁에 아침 저녁 가서 청소해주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근데 소가 그건 잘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정말 아, 소 밥을 주고 케어를 해주고 집사 노릇을 해야 가능한 일이에요.
고양이 집사처럼.
<laughs> 그러죠, 맞아요. 순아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옳지. 이리 와. 너 이리 와. 걸어봐. 걸어봐.
좀 아파요?
음, 발을 다쳐가지고 그래서 따로.
이름 하나하나를 부르며 소들의 건강을 케어하는 정성이 대단합니다. 건강한 방법으로 소를 키우는 이곳. 사장님은 소들을 건강하게 키우는 방식이 확고합니다.
어, 그 동물이 원하는 먹이를 먹여가면서 키우는 게 동물복지의 첫 시작이고, 그 다음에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어야 돼요. 좁은 데 갇혀서 사는 게 아니고 자유롭게 넓은 데서 뛰어놀아야 되는데,
지금은 계절상의 이유로 쉬고 있지만 축사 앞 소 운동장에서 평소 소들은 뛰어놀 수 있다고 합니다.
십여 년 전부터 친환경 축사를 해온 사장님. 그가 이곳에 온 데에는 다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소를 키우러 장흥에 온 지가 이제 십이 년 됐어요. 장흥에 오게 된 거는 가장 우리나라에서 소 키우기 좋은 환경이 이 장흥이에요. 왜냐면 날씨 따뜻하고 공해시설이 없잖아요. 청정지역이죠. 청정지역에서 이렇게 소를 키우니까 불편함이 없이 좋은 소가 많이 나올 수가 있고요.
이렇게 기른 소들은 농장주에게도 남다른 자부심으로 다가오겠죠?
처음에 소를 키우겠다고 장흥에 내려올 때는 우리나라 한우 사육의 패러다임을 확 바꿔버리고 싶다, 혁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었어요. 미래에는 이런 농업이 돼야 되지 않겠냐, 한우 사육은 그렇게 돼야 되지 않겠냐라고 해서 지금 십 년이 좀 넘었는데 실험 중이에요, 여전히. 눈이 온 길에 내가 첫걸음을 딛고 가고 내 발자국을 보고 뒷사람들이 이제 오기를 기다리거든요. 어, 나도 나이가 적지 않은데 젊은 분들이 이제 따라와 주신다고 그러면, 어, 제가 여기 와서 십몇 년 동안, 어, 소 키우느라고 고생한 보람이 있을 것 같아요.
실험 정신과 정성으로 건강한 소를 키우는 사장님. 전국에서 제일 가는 명품소가 이곳 장흥에서 길러지고 있습니다. 장흥의 친환경 먹거리를 찾아 또다시 발을 옮긴 곳. 맑고 푸른 자연을 그대로 담아낸 장흥의 자랑 표고버섯 농장입니다.
어, 사장님 여기 이제 규모가 엄청나요.
<laughs> 네, 하여튼 뭐 열심히 하루, 하루하루 하다 보니까 뭐 양이 좀 이렇게 늘었습니다. 이제 제가 혼자 감당하기에는 조금 이제 버겁다 할 정도로 좀, 어, 한계를 조금씩은 느끼고 있습니다.
표고버섯은 나무에 작은 구멍을 내고 그 안에 표고의 종균을 박아 이듬해부터 수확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일 년이 됐기 때문에 지금 하얗게 나온 게요. 이게 종균이에요. 여기 안 뒤집어주면 이거는 다 땅으로 내려갑니다. 땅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이제 다시 이렇게 뒤집어주면 이게 다시 이제 밑으로 내려갑니다. 센 거일 때는요, 처음에는 한 칠십 킬로그램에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큰 거는 백 킬로그램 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정도 남으면은 한 사십 킬로그램에서 오십 킬로그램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제 이 장비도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그 장비는 뭐에 쓰는 장비예요?
이제 이게 이렇게 되면 나무가 이렇게 누워 있을 때요. 이게 이제 세우는 장비입니다. 힘 안 들고 허리를 안 숙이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세웁니다. 뒤집을 때 이렇게 쓰는 이 장비입니다.
이런 정성과 깨끗한 자연이 어우러져야만 만나볼 수 있는 장흥 표고버섯입니다.
어, 저는 이제 그 치킨 그 프랜차이즈를 했었습니다. 이제 치킨 하다가 이제 그것도 번 사람 따로 있고 쓰는 사람 따로 있고 해서 아, 내 일은 아니구나 하고 이제, 어, 이제 와이프랑 나이 먹어가면서 이제 시골에서 정말 농장 좀 가꾸면서 이제 편하게 살고, 절반은 시골 살고 도, 이제 절반은 도시에서 살자, 이제 이 그 생각으로 이제 이 산을 그 구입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목표대로 하나씩 하나씩 지금 이뤄내 나가고 있습니다.
산 좋고 물 좋은 고장에 부푼 꿈을 안고 발을 디뎠지만 쉽지만은 않은 길을 고집한 이영만 씨. 오직 깨끗하고 건강한 먹거리만을 생각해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고 있답니다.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뭐 어차피 가격으로 경쟁한다면 배지버섯하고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그 소수의 이제 그 소비자들한테 특화되게 정말 여기 견학을 오셔서 내 눈으로 보시고 이제 이렇게 하실 수 있게끔 하려고 지금, 어, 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거짓말 하지 말고 정말 제대로 된 먹거리 만들면서 그 한 분이 고객이 드시더라도 그분들이 만족할 수 있으면, 어, 그게 이제 최고의 이제 제가 목표로 이제 이렇게 하고 왔는데, 사실 지금도 그러니까 어느 분이 오셔도 이제 그 떳떳하게 내놓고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제가, 어, 아직까지는 내 목표대로 이제 지금, 어, 지향하는 대로 이제 그렇게 살고 있다, 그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덜거나 보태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믿음. 이러한 노력들이 더해져 장흥의 산과 들녘은 이미 감미로운 표고향과 함께 건강한 기운이 가득 차 있습니다.
멋있어요. 애기 아빠가 옛날부터 많이 이렇게 이런 그 농장을 꿈, 이렇게 나이 먹어서 이런 농장을 가꾸는 게 굉장히 꿈이었거든요. 저도 그랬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이제 이상이 서로가 같다 보니까 서로 이렇게 즐기고 이렇게 행복하게 예, 지금 농장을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처럼 건강한 표고를 수확하는 것만큼 앞으로 부부가 수확해 나가야 할 꿈이 있다는데요.
귀농에서 이제 이렇게 그 정말 열매를 맺는 느낌이 들어서요. 너무 행복합니다. 이 행복을 좀 다른 분들에게 많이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만큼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깨끗하고 건강한 장흥 땅의 기운을 받고 자란 한우와 표고. 여기에 장흥바다의 대표주자 키조개가 더해지면 장흥 맛의 진미가 탄생됩니다. 진한 숲의 향을 듬뿍 머금은 표고버섯과 함께 건강하게 길러낸 장흥산 한우까지 더해지고 신선한 장흥 득량만에서 건져 올린 키조개. 이름하여 장흥삼합.
보통 삼합 하면은 홍어, 김치, 돼지고기 해서 삼합을 말하잖아요. 근데 이쪽 장흥 삼합은 득량만에서 나온 키조개, 그리고 소고기, 장산 소고기, 그리고 장흥에서 나온 표고버섯을 해서 함께 구워 먹는 걸 장산 삼합이라고 합니다.
맑은 물, 푸른 숲, 그 명성에 걸맞게 오로지 장흥 땅과 바다에서 나고 자란 건강한 식재료들로 똘똘 뭉쳤습니다.
너무 소고기가 소고기도 그렇고 버섯도 그렇고 버섯이 이건 생으로도 먹잖아요. 음. 이게 예전에는 전량 일본 다 수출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쪽에는 잘 유통이 안 됐던 건데 요즘에는 이제 일본의 수출량이 많이 줄어가지고 이제 이쪽 국내로 유통이 많이 되거든요.
한우의 육즙, 표고의 향기, 관자의 식감까지 더해져 입안 가득 풍성함을 안겨다주는 장흥삼합. 그야말로 장흥의 땅과 바다를 한입에 담았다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입맛도 떨어지고 기운도 떨어진 추운 이 계절, 장흥 삼합으로 몸과 마음의 건강함을 가득 충전해보시면 어떨까요?
부드럽고 맛있어요. 이거 못 드셔보신 분은 억울하실 것 같아요.
좋은 먹거리를 만들어내는 장인 정신과 청정자연이 함께 어우러진 장흥의 건강한 먹거리. 자연과 정성이 빚어낸 장흥의 착한 먹거리로 몸 안 가득 건강함을 채워보면 어떨까요?